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키가 1.8m인 사람이 높이 3m의 가로등 바로 밑에서 출발해서 매초 2의 속도로 일직선으로 걸어가고 있대. 그러니까 얘가 시작했던 데는 여긴 거지. 가로등 바로 밑에. 여기에서부터 이쪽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는 거라고. 그랬을 때 이 사람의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 하고 물어봤어. 자, 그러면 이 문제가 뜨면 체크해야 될 게 세 가지가 있어. 첫 번째 여기, 두 번째 여기, 세 번째 여기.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자, 첫 번째, 사람이 여기 있던 애가 이렇게 이동해서 여기까지 지금 온 거잖아. 그러면 여기 1번, 이게 뭘까? 이 사람이 이동한 거리 내지는 이동한 흔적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1초에 2m 간다며. 그러면은 시간은 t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동거리는 얼마? 2t가 되겠지. 속력 곱하기 시간이잖아. 지금 매초 2m의 속도로 간다고 했으니까. 되겠어? 자, 그러면 여기 앞에는 뭘까? 지금 그림이 잘 안 보이나 본데 여기 거뭇거뭇하게 그래서 색칠해져 있잖아. 이게 그림자 길이야. 그 다음 비표준화니까 정확하게 뭐라고 나오냐면 그림자의 머리끝. 그러니까 이 사람의 그림자의 길이는 요만큼이야. 근데 그 그림자의 끝이 움직이는 포인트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간단 말이야. 그 그림자의 머리 끝이 움직인 거리가 요 3번이라고. 그래서 물어보는 포인트는 얘 속도를 줄 거기 때문에 1번은 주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2번을 물을 수도 있고 3번을 물을 수도 있다고. 그랬을 때 이제 여기다 뭘 쓸 거냐면 이 사람을 가지고 있는 요 삼각형과 가로등을 가지고 있는 이 삼각형, 얘네가 뭐가 돼? 닮음이 되겠지. 그래서 닮음비를 쓸 거야. 자, 그러면 1.8 대 3이지. 그러면 18대 30이고 6으로 나눠버리면 6, 2, 6, 5 이렇게 나오겠네. 맞아? 그러면 2는 어디야? 요 쬐끈한 삼각형에 해당되는 여기 길이가 2인 거지. 지금 이 삼각형이랑 이 큰 삼각형이랑 닮은 본 거니까 이 길이가 2였을 때 여 길이가 5가 되는 거라고.
저 2는 어디서 나온 거야?
지금 2대 5 찾은 거.
3대 5 아니에요?
응?
저 6대
아, 6, 38. 3대 5. 되고 있어? 그러면 3대 5니까 여기 빈대가 얼마겠어? 3대 얼마면 5가 되냐고. 2인 거지. 되고 있냐? 여기에서 이 2에 해당되는 걸 주니까 뭐 5를 갖고 와도 상관없고 3을 갖고 와도 상관없는데 여기서 찾을 게 이 부분이니까 그러면 3대 2는 네모 x 쓸게. X 대 그 다음에 여기가 2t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2x는 6t니까 x는 3t가 되겠네. 그러니까 얘가 3t고 여기가 2t라고. 그럼 전체는 5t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이 사람이 움직인 이동거리는 2t, 그 다음에 그림자의 길이는 3t, 그리고 그림자의 머리 끝이 움직인 거리는 5t 이렇게 된다고. 여기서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 했으니까 3t를 가져오겠지. 이거를 변화율이라고 하는 거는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3t를 t로 미분해주면 된다고. 그러니까 그냥 3 하고 나오겠지. 되겠어? 너 밑에 거 2번 해봐. 닮은 비 얼마?
4 대시.
그러니까 작은 거 여기 밑변 4였을 때 여기가 15 나온다는 이야기는 여기가 11 나온다는 이야기지. 그러니까 4 대 11은 0 뭐냐 4 쪽은 모르니까 x 대 0.55t. 그러면 11x는 4 곱하기 0.55t 이렇게 되겠지. 이거 곱하면 얼마야?
2.2t지. 그럼 11로 나눠주면 x는 0.2t겠네. 뭐 물어봤냐? 그림자 길이의 변화를 했으니까 여기네. 시간으로 미분해주면 0.2 하고 나오겠지. 되고 있어?
개별을 맞출 수 있지만 진도를 빨리 뺄 수가 없어. 근데 반수업이 장점. 진도 겁나 빨리 겁나. 왜냐면은 여름방학에 선생님이 1-2 특강을 했었거든, 최고 특정. 3주, 3주, 주 5일 3주였는데 14회 수업이었거든, 14회. 14회 해서 수업 다 끝났어. 테스트까지 보고. 엄청 빠르지? 중간중간 테스트까지 보고.
숙제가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숙제 얼마나 쓰고 했는 최고 동점을 쓰기 알 거야. 특강에서 뭐지? 수업 이게 특강으로만 해가지고 반 수업이 끝나면 숙제가 많긴 할 텐데 그 반이 만약 그대로 이어지면 진도 빨리 그렇게까지는 안 빼도 되니까.
으로 매초 1의
다시 2를 뭐 하면 돼요?
3-2는 겨울방학 특강으로 짧게 끝내면 돼. 왜냐면 단원이 3개밖에 안 되고 그렇게 어렵지 않아.
2학년 2학년 여름방학 돼요?
어? 어, 2학년 여름방학. 그 전에 끝내고 싶으면 그냥 학기 중에 자료 하나 더 들어도 끝내도 돼. 얼마 안 걸려, 3-2는. 왜 3-2까지 끝내고 가고 싶어?
x 하고 집어넣으니까 x 플러스 2분의 1x는 t라고. 그럼 2분의 3x가 t인 거니까 x는 3분의 2t겠지. 그럼 y는 지금 우리 r 좌표 찾고 있어. x값이 지금 3분의 2t라고 찾은 거야. y값은
Y 값도 3분의 2.
그렇지. y는 x가 지나가고 있으니까 3분의 2t지. R 좌표 찾았어. OR 길이의 변화율. 일단 OR 길이를 찾아야지. 0,0이랑 3분의 2t, 3분의 2t. 그러면 갖다 빼서 제곱하면 9분의 4t의 제곱. 그놈이 두 마리에다가 루트 씌운 거. 그러면 OR 길이는 얘 나가면 되니까 3분의 2t 루트 2 이렇게 나오겠네. 이걸 뭐 한다고? 변화율 하고 물어봤으니까 t에 대해서 미분한다고. 그러면 지금 t에 대한 1차니까 숫자만 그대로 나오겠지. 3분의 2 루트 2 하고 나온다고. 밑에 4번 해보자. 지금 요게 문제 나오는 기본 꼴이니까 순서 잘 기억해둬. 그래서 길이에 대한 식을 줬어. 시간이 t가 2였을 때 순간 변화율 물어봤어. 그러면 이게 먼저가 아니고 이게 먼저야. 변화율에 해당되는 식을 먼저 찾아. L'은 미분하면 얼마야? 4t에 플러스 1이지. 여기에 시간 갖다 대입해주면 돼. 그러니까 얼마? 9 하고 나오겠지.
그 다음 넘겨서 <clears throat> 자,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면 동심원 모양의 원이 생긴대. 이게 이제 파문이라 그래. 그때 가장 바깥쪽 원의 반지름 길이가 매초 10cm씩 길어진대. 돌을 던진 지 2초 후에 가장 바깥쪽 원의 넓이의 변화율을 이거라고 하자. 그때 A 값이 얼마나 했으니까 끊으면 돌 던지면 원이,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던 거에서 원이 이렇게 생기잖아. 물결이 생기잖아. 그랬을 때 반지름이 어떻게 돼? 0에서 출발해서 매초 10씩 길어진다고 했으니까 10t가 더해지는 거겠지. 지금 요 모양을 잘 봐둬야 돼. 원래 처음에 반지름 길이가 있는 도형을 줄 때도 있어. 그걸 감안하고 들어간 모양이야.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다고 했으니까 여기 0이라고 쓴 거라고. 그러니까 그냥 반지름 10t라고 생각하면 돼. 그때 만들어진 도형이 원이잖아. 그러니까 원넓이 쓰라는 이야기야. 원넓이는 파이 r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요거 제곱해주면 100t 제곱 파이 이렇게 나왔겠지. 얘가 넓이야. 넓이 s라고 할게. 그랬을 때 2초 후에 변화율을 지금 알고 싶어. 그다음에 미분하라고. 그러면 200t 파이가 됐겠지. 그래서 파이는 숫자야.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이렇게 쓰는 거라고. 200 파이 t라고 쓰는 거라고. 그때 시간이 얼마다? 2초다. 갖다 대입해주면 400 파이 하고 나오겠지. A 값만 물어봤으니까 그냥 400. 됐어? 밑에 6번 해봐. 얘는 센치로 맞출 수도 있고 밀리미터로 맞출 수도 있는데 보기에 있는 애들은 전부 다 센티미터로 돼 있잖아. 그러니까 센티미터로 맞출 거야. 그러면 처음에 반지름 아무것도 안 했을 때가 5야. 그리고 매 초 2mm씩 늘어난대. 그럼 더하기 얼마? 0.2t겠지. 2mm니까 0.2cm. 그리고 물어본 건 원넓이. 그러니까 요놈의 제곱 파이.
넓이를 S라고 하면 전개하면 0.04t의 제곱, 둘이 곱한 거는 1t지. 두 배 하니까 2t고 플러스 25, 요거의 파이, 그거의 변화율. 그러면 S'은 2 내려오니까 0.08t 플러스 2, 요거에 t에다가 25 집어나온 거 요렇게 되겠네. 그럼 25 곱하기 8 하면 얼마냐? 8, 5, 40, 8, 2, 16, 200에 소수점 2개. 그러면은 그냥 2 플러스 2 해서 4파이 하고 나오겠지. 그 다음 오른쪽 7번 한 변의 길이가 10cm인 정사각형의 각변의 길이가 매초 2cm씩 길어질 때 정사각형 넓이가 400이 되는 순간에 넓이의 변화율 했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정사각형 있었지. 한 변 길이가 10짜리. 근데 얘가 각변의 길이가 매초 2씩 늘어나. 그러면 2t씩 늘어난다는 이야기지. 그리고 모양은 안 바뀌고 정사각형을 만들어. 그때 그 넓이가 400이 된다. 그러면 10 플러스 2t가 한 변 길이고 넓이 구한다고 했으니까 제곱할 거고 얘가 400이 된다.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이게 넓이식이야. 그리고 요 400이 되는 t를 지금 찾고 싶은 거야. 두 가지 식을 써야 되는데 지금 둘 다 한꺼번에 썼다고. 자, 다시. 나한테 물어본 게 넓이의 변화율이야. 그러니까 넓이 식을 써야 돼. 그게 10 플러스 2t 이거의 제곱이라고. 그러면 전개하면 4t 제곱에 플러스 얼마야? 20, 40t 그 다음 플러스 100이고 얘 미분하면 8t 플러스 40. 얘가 지금 넓이의 변화율이라고. 근데 나한테 식 달라고 한 게 아니라 뭐였다고? 요 순간에 넓이의 변화율이 숫자로 구체적으로 얼마냐 하고 물어봤어. 그러니까 이 넓이가, 얘가 넓이잖아. 이게 400이 되는 t를 찾겠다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10 플러스 2t가 20이거나 마이너스 20이거나. 그러면 첫 번째 줄은 2t는 10일 때, 그 다음 얘는 2t는 마이너스 30일 때. 이거 해봐야 어차피 음수 나올 거니까 필요 없고 t는 5였을 때. 그러니까 여기다 t에다가 5 갖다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지. 밑에 8번 해보자.
AP 길이는 얼마야? A에서 출발해서 B로 가고 있어. AP 길이는 4t지. 속도 줬잖아. 그러면 PB는? 얘는 20-4t지. 그러니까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을 S라고 했으니 S는 4t의 제곱 더하기 20-4t의 제곱 이렇게 된다고. 그럼 얘는 400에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160t 플러스 4, 4, 16t의 제곱. 그러면 32t의 제곱 마이너스 160t 플러스 400. 미분하면 64t에 마이너스 160. 언제? 3초 후. 그럼 t에 3 들어가면 되는 거지. 됐지? 그 다음 오른쪽. 자, 반지름 길이가 2cm인 구 모양의 고무풍선에 공기를 넣어서 반지름 길이가 매초 5mm씩 늘어나고 있대. 4초 후에 고무풍선 부피의 변화에 열연했어. 여기서 뭐냐? 구 모양이라고 줬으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불어서 이렇게 빵빵해지는 풍선 말고 완전 동그란 모양이라고 가정을 한 거야. 자, 그러면 반지름이 지금 2cm야. 근데 매초 5mm씩 늘어나고 있어. 그럼 더하기 얼마?
0.5t겠지. 맞아? 자, 구의 뭘 구한다? 부피를 구한다. 구 부피 얼마야? 식. 그럼 겉넓이는
뒤에 방금 3분의 4 그거 아니야.
부피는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 자, 여기서 지금 우리 9 써야 되니까 3분의 4 파이 하고 R은 요거 2 플러스 0.5t의 세제곱. 맞아? 자, 이제 뭐해? 4초 후에 구공분산 부피의 변화율 했으니까 지금 부피식 찾았다고. 이건 미분해야지. 다 전개한 다음에 미분해도 상관없는데 그냥 바로 미분해볼게. 그러면 요건 그냥 계수니까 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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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라고 하자. V prime은 그러면 3분의 4파이는 그대로 앞에다 세워두고, 자, 여기 이 덩어리만 미분할 거야. 그러면 뭐라고 써야 돼? 3 곱하기 2 플러스 0.5t 제곱, 그 다음 속미분 얼마? 0.5 이렇게 나오겠지. 됐어? 소수가 힘들면은 분수로 바꿔서 계산해도 상관은 없어. 뭐 여기도 뭐냐? 0.5긴 하지만 분수가 더 편하다. 그러면은 분수로 바꾸면 되지. 이게 얼마야? 0.5 분수로 얼마야?
2분의
자, 그때 t가 얼마다? 4초다. t에다 4 갖다 집어넣어주면 여기는 2분의 1 곱하기 4니까 2지. 더하면 4고 제곱하면 16이네. 거기에 2분의 1 곱하고 3 곱해주란 이야기지. 2분의 1하고 3하고. 맞지? 그럼 얼마? 여기 8이니까 8, 3에 24 곱하기 3분의
땡글 버리고.
나 피곤해. 너 숙제해와. 말한 거 있다고. 내가 매일매일 연락준다 그랬어. 그럼 숙제는 해왔냐요? 하시면 아니요.
했어요.
종이를 안 가지고 와서 확인할 수 없지만 유주가 했다고 하네요.
했어요. 저 그래서 못 먹어요.
하지 마세요.
안 돼요.
하지 마. 해. 그거 일이야.
원래 힘은 다 힘이래.
잘 가. 뭐라고?